드디어 내일 아침이면 레위기를 끝냅니다. 주일부터는 이제 민수기 들어가는데요. 참 시작이 반이다 하는 말이 참 옛말인데 공감이 됩니다. 아마 이렇게 요한계시록까지 잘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힘들더라도 버티고 끝까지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레위기서 전체 내용이 1장부터 17장까지가 죄 많은 인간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 하는 주제가 1장부터 17장까지고요. 18장부터 27장까지는 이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까 이제 그 거룩하신 하나님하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동행할 수 있을까. 레위기를 두 그룹으로 나눈다면 이렇게 두 가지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 회복부터 돼야 되는데 그 관계 회복은 어떻게 해요? 5가지 제사를 통해서 번제, 또 뭐 속죄제, 화목제, 또 속건제, 소제가 두 번째지요. 이런 제사를 통해, 즉 예배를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 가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제물을 통해. 그런데 그 제물은 레위기서에서 소개되고 있는 그 모든 제물들은 다 상징적이고 일회적인 것이지만 바로 단번에 흠없는 대제사장이요 흠없는 속죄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단번에 드려주신 예수님, 그분을 통해서는 언제나 항상 두 손 들고 가기만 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이게 그런 것이고요. 또 십자가를 붙잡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 이게 바로 레위기서 전체의 메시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18장부터 지금까지 내용은 어떻게 하면 거룩하신 하나님하고 동행할 수 있는가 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오다가 이제 26장, 오늘 26장은 레위기서 전체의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론이고요. 27장 내일 아침 읽으실 것은 쉽게 말하면 부칙 혹은 세칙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26장이 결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26장 결론은 뭘까요? 간단히 말하면 바로 이런 겁니다. 순종해, 순종하면 복받는다. 순종 안 해, 그러면 내가 혼낸다. 간단한 거죠.
사실 성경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 신명기도 역시 마찬가지죠. 신명기도 쭉 읽어가다가 보면 맨 끝부분의 결론 부분에 신명기 28장에서 순종하면 머리가 되게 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고 성읍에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모두 다 저주를 받고 하는 게 신명기 28장, 29장, 30장 쭉 나가면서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심판. 똑같은 얘기예요. 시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1편이 시편 150편 전체의 서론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시편 1편의 주제는 뭘까요? 예, 복 있는 사람 누구예요? 말씀대로 순종하고 묵상하는 사람. 의인은 하나님이 그 인생 책임져 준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무시하고 제멋대로 제 꾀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 겨와 같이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인생 끝이다. 결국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던져주는 메시지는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앞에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 앞에 두 개의 길을 딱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이리 가면 복받아, 이리 가면 심판받아. 복된 길 걸을래, 심판받고 저주받는 길 인생 갈래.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의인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가 옳다고 살아가는 사람, 그게 바로 죄인이고 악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저스티스, 공의라는 것과 성경에서 말하는 공의, 하나님의 정의와는 차원이 다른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 저스티스, 정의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윤리적, 도덕적 정의, 기준이 그겁니다. 하지만 이사야서나 예언서에 나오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악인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악을 행하는 사람, 죄를 행하는 사람, 죄인, 그게 아닙니다. 악인이나 죄인이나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정의는 악을 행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온전한 100% 우리의 온전한 의이신 하나님의 뜻 따라 살려고 애쓰는 사람은 죄를 짓는, 심지어는 다윗 같은 사람도 의인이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는 사람, 그게 의인이에요. 인간은 어차피 아담 할아버지 이후에 모든 인간은 죄의 DNA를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의 선포에 의하면 우리는 뭐예요? 예, 죽었다 깨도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를 안 지을래야 안 지을 수 없는 죄인이고 의를 행할래야 행할 수 없는 죄인이 돼버린 거예요. 그게 아예 본성적으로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일 죄다 의다 이런 걸로 심판하신다면 이 세상에 살아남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 점에서는 다 심판 아래에 있는 존재들이죠. 자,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구원받고 하나님의 보장 안에 살고 그런 사람들이 누구겠냐 하는 거예요. 그는 그의 행위를 따라, 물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다가 보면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점점 거룩해져가고 하나님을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겠지요. 하지만 죽는 순간까지 그렇게 살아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판의 대상일 뿐이지 구원의 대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의인이라는 누군가 하니 의를 행하는 사람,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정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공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의이십니다 하고 하나님의 의의 뒤에 숨어서 하나님의 의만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 나의 의는 없습니다. 나는 죽었다 깨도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일 뿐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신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의인, 유대인 학자인, 구약학자인 아브라함 헤셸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그 얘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저스티스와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공의, 이건 다른 얘기다. 인간이 말하는 도덕적, 윤리적 공의가 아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공의, 이것은 하나님 당신의 의인만 의지하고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 거지 행위로 말미암는 의인은 아니다. 이게 바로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의 주제인 거죠. 예. 아멘 해도 되는데, 예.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는다면 우리가 구원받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나 위에 십자가에 못 박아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의 피, 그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그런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 26장, 오늘 레위기 26장이나 혹은 신명기 28장이나 시편 1편이나 다 같은 개념입니다. 순종하면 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로운 것 같아. 하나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이 훨씬 더 옳은 것 같아. 그리고 자기 주장, 자기 고집에 사로잡혀 있어서 하나님의 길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그 망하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의인, 구약에서 의인, 구약에서 악인 혹은 죄인, 그런 사람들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오늘 26절에도 대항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보다 내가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말씀보다 내가 합리적이고 의롭다고 생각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시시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기보다는 내 생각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악인이고 죄인인 겁니다. 자, 26장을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한마디로 레위기서 전체의 결론은 뭐냐? 순종할래? 그러면 복받아. 불순종할래? 그럼 혼나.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사실 1절, 2절 강조합니다. 이 3절부터가 이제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이야기지만 플러스에서 1절, 2절은 우상숭배, 하나님만 섬기도록 반복해서 한마디 더 보태시죠. 성소를 귀중히 여기는 것처럼 성소는 뭐예요? 공간적 거룩한 장소. 안식일 시간적으로 거룩한 구별된 날. 이게 안식일입니다. 1절, 2절 여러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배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요약한 거죠. 아주 중요한 것. 첫째, 우상숭배에 대한 경고 1절이고요. 2절은 안식일과 성소를 귀중히 여기라. 말씀드렸죠. 성소는 뭐예요? 공간적인 거룩함. 안식일은 시간적 거룩함. 시간적으로도 공간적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하게 지켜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1절에서 또 다시 한번 확인한 게 뭐예요? 우상이란 왜 만드는 거예요? 예. 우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뭐예요? 나를 위하여 자기중심적 이기적인 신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라. 네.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다 동원해가지고 나를 위해 이용할 수 있는 도구로 전락해버린 거, 이게 바로 우상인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올라앉아가지고 하나님도 내 종으로 부려먹고 싶고 또 온 세상에 있는 신들도 다 나를 위해 존재하는 종으로 부리려고 하는 거. 이게 바로 우상인 거죠. 그게 뭐 부처상이 됐든지 무슨 뭐 아세라 목상이 됐든지 바알신이 됐든지 심지어는 우리 기독교의 화상 뭐 등등 2000년 역사 속에 나타났던 자기를 위한 것이라면 전부 다 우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아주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사실은 십자가도 잘못하면 우상이 될 수 있는 거죠. 십자가의 의미, 메시지는 아주 엄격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예수님께서 중보자가 되셔서 죽으신 표가 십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죽으면서 살아난 게 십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십자가를 나를 위한, 자기만을 위한 기도의 도구, 통로, 그렇게 돼버린다면 십자가조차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주 보수적인 교단에서는 예배당에 십자가를 다 떼버렸었죠. 십자가 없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그렇게 갈 필요는 없고, 결국 가장 핵심적인 뭐예요? 자기를 위하여. 신앙이 오직 자기를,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라 자기를 위해 동원되고 세상의 모든 자원을 사용한다 그런다면 그건 다 우상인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우상이 아니고 실제로 나 자신도 우상이 될 수 있죠. 예, 내가 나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오직 나를 위하여 그러면 내가 우상인 거죠. 사실은 나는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위하여 존재하는 거죠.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장로교 요리문답 제1번이 뭐예요? 사람들은 제1 목적이 무엇이뇨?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바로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다. 이게 장로교회의 요리문답 제1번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 나를 위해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존재하는 것이죠. 이 순서를 바꿔버리면 내가 우상이 되는 거죠. 나도 우상이 되고 돈도 우상이 되고 인기 명예도 우상이 되고 권력도 우상이 될 수 있고요. 어떤 경우는 행복 자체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요. 행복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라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예, 자, 이제 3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저주, 이거입니다. 3절부터 13절까지가 바로 순종하면 복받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참, 요 3절부터 13절까지는 읽는 거 재밌죠. 예, 신나요. 예, 5명으로 100명을 싸워서 이겨. 신나지 않아요? 아, 그것보다도 더한 게 100명이 10,000명을 쳐부서. 이 뭐 일당 10도 아니고요. 대단한 거죠. 일당 100인가 보다. 그렇죠. 일당 100이네요. 100 곱하기 100이면 만인가요? 예, 일당 100이네요. 참, 쫓아왔던 대적들이 우리 앞에서 그냥 다 엎어질 거예요, 저절로. 그리고 먹는 데에도 묵은 곡식 다 먹기도 전에 새 곡식이 나와요. 신나지 않으세요? 제 나이 또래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릿고개를 다 경험했어요. 보릿고개라고 하는 게 바로 지난 가을 양식 이제 가지고 있다가 봄에 보리나 뭐 이런 게 나오기 전에 양식이 똑 떨어지는 게 보릿고개인 거죠. 그럼 뭘로요? 양식이 떨어지면 뭘 먹고 살아요? 할 수 없이 뭐 산에 올라가서 풀떼기 해다가 그냥 뭐 풀로 먹고 뭐 이렇게 해서 때우면서 봄 양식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다 그렇게 살았어요. 아주 부자들 돈 있는 몇 가정 빼놓고는 거의 다 우리 세대가 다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새 양식 나올 때까지 옛날 양식이 그냥 남아가가지고, 그래서 옛날 양식 집어치우고 이제 묵은 곡식은 집어치우고 새 곡식 대체로 먹는다는 건 엄청난 큰 축복인 거죠. 자, 13절까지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14절을 한번 봅니다. 14절. 그러나, 이게 문제예요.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이게 첫 번째예요. 14절부터 17절까지가 첫 번째 저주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되리라. 그리고 쭉 나와요. 뭐 폐병과 열병으로 앓고 파종한 건 거두지도 못하고 대적들이 오면 다 쫓겨다닐 거고 쫓아오는 사람들 없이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기니까 도망다닐 거고.
자, 18절 말씀 보실까요? 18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이렇게 하나님이 매를 때리는 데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아. 가중처벌이에요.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몇 배요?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더 혼낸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해져서 그렇게 매 맞으면서도 돌아오지 않을 것을 이미 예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냥 한 번만 그런 게 아니에요. 18절에 이렇게 돼 있죠. 이 18절도 동그라미 이렇게 해놓고 기억해 놓으세요. 그러나가 14절에 한번 딱 나오고 17절까지 쭉 혼냈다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면 7배 더할 거고, 쭉 내려가다가 보면 23절 보시죠. 23절에 뭐라고 돼 있나요? 이런 일을 당하여도, 예, 벌써 그러니까 첫 번째 불순종하고, 그리고 두 번째 <clears throat> 매를 맞았는데도 안 돌아와. 그리고 23절에 보면 벌써 세 번째로 또 그래요. 23절 읽어봐요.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이번에는 뭐가 추가됐어요? 대항해요. 하나님하고 싸워. 하나님 뭐 계신다는데 뭐 우리를 이렇게 내버려두고 말이야. 우리 이렇게 망하게 하고. 좋다. 하나님 없다. 그리고 하나님과 싸우려고 하는 대항하게 될 때 24절 끝부분에 보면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그리고 쭉 나옵니다. 자, 그런데 놀라운 것은 27절에 가보세요. 똑같은 말이 나와요. 이렇게 세 번씩이나 두들겨 맞았는데도 또 네 번째 또 맞죠. 27절에 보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짚어드리는 구절들을 동그라미로 이렇게 해놓으면 점점 극악해져 가요. 27절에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계속해서 대항할진대, 그리고 쭉 해서 심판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뭐 쭉 나오고요. 34절 뒤에 쭉 가다가 보면 33절 보시죠. 33절 보면 어느 정도까지냐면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흩어버려요. 본국에서부터 못 살게 아예 쫓아내서 흩어버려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인즉 자, 여기 앗수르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 군사들에게 붙잡혀갈 거 얘기하고요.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살 것까지도 여기에 얘기를 하시면서 그렇게 죽으라고도 말을 안 들으면 아예 이 땅에서 쫓아내버리겠다는 거예요. 쫓아내버리고 희년도 안 지키고 안식년도 안 지켰으니까 아예 너희가 이 땅에서 쫓겨가버리면 이 땅이 황무해지니까 저절로 안식년, 희년 다 지키게 만들어 놓겠다는 거죠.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자, 40절 넘어갑니다. 40절. 그러나 이제 마지막 하나님의 언약이 있어요. 이렇게 심판에 대한 말씀을 경고하시면서도 그 다음에 또 영원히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못하세요. 40절 보니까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뭐요? 첫째는 자복하고 두 번째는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리고 41절 끝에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며 맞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하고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고 자복하고 깨닫고 낮아지면 42절 약속입니다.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거꾸로 올라가고 있죠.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뭐예요? 기억하고 이 땅을 기억하리라. 기억하리라. 45절 말씀 여러분 같이 읽어봅니다. 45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기억하리라. 놀라운 언약이죠. 약속이죠. 지금 레위기서 이 마지막 결론을 맺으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놈들이 이 말 안 들을 것 뻔히 알아요. 예, 배신할 것 뻔히 알아요. 그렇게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경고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래도 안 들을 것 뻔히 알아요. 그래서 결국은 앗수르로 찢겨가고 바벨론으로 쫓겨갈 때 그래도 그 순간에도 나는 너희를 영원히 버리지 않을 거다. 그때 고국 땅에서 다 쫓겨가서 말리 타국에서도 나를 기억하고 회개하고 마음을 낮아지고 그리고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기쁜 마음으로 그 심판에 대하여 회개하는 자세를 가지기만 한다면 나는 너희를 다시 회복하게 하겠다. 다시 들어오게 하겠다. 너희 조상들과 맺은 약속을 내가 반드시 기억하리라.
이게 우리의 소망인 것 같아요. 예, 우리가 말씀대로 사느라고 많이 그러면서도 얼마나 우리는 실제 구체적인 삶 속에서 형편없이 살아갑니까? 하나님 앞에 뭐 죽으라고 맞아도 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어요. 그리고 싹싹 빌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다는 이 언약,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죠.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죠? 용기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망하고 바닥으로 내려 엎어졌을지라도 그분을 우러러 앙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평강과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자신을 아무리 들여다보아도 패역하기 짝이 없고 고집은 또 왜 이렇게 고집이 센지요. 아무리 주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혀를 깨물고 결심을 해도 지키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압니다. 성령님의 매 순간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강팍한 우리 마음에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불로, 성령의 불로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생각들을 불태워 순결한 영혼으로 주님을 섬겨가는 남은 생애가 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